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유럽연합의 러소포비아가 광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성을 잃은 상태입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관광 목적이라 할지라도 러시아인들이 많은 개인 물품을 가지고 가는 것이 사실상 금지됐다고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개인 자동차, 스마트폰, 비누, 심지어 화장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의 경우 개인용인지 상업용인지는 상관이 없으며 그저 제재 품목에 들어있다는 이유로 반입이 금지됐습니다. 러시아 번호판을 달고 러시아에 등록된 차량이면 무조건 금지되며 체류기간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독일 세관 당국은 적어도 지난 칠월부터 독일에 입국하는 러시아 개인 차량을 압수해왔습니다. 모스크바는 베를린이 차량을 강탈했다고 비난하면서 러시아 국민들에게 독일의 차량을 몰고 가지 말라고 권고했습니다. 독일 당국은 이천십사 년 초 러시아에 부과된 제재 조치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특수군사작전을 발동한 이후 제재 조치가 확대됐다면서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했습니다. 독일은 그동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올해 칠월부터 입국하는 러시아인들의 자동차를 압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재가 어쩌고 저쩌고 떠들면서 둘러대고 있습니다. 당시 마리아 자하로바 러시아 외교부 대변인은 독일에 대해 차량 압류 조치를 중단할 것과 그 정확한 이유를 설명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녀는 메주나로드나야 지준과의 인터뷰에서 독일의 조치는 반러시아 제재 조치의 불법적 요구 수준을 넘어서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러시아 시민과 그들 재산에 대한 권력 남용이라면서 브라셀이 퍼뜨리고 있는 러시아포비아의 직접적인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독일 세관 당국은 벌리너 짜이퉁과의 인터뷰에서 러시아 자동차가 유럽연합 제재 규정에 따라 압수됐다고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유럽연합 규정을 인용했습니다. 독일 세관 대변인은 승용차와 기타 자동차가 러시아에 등록돼 있으면 근본적으로 금지 대상이라면서 러시아 자동차를 타고 독일에 들어오면 압수될 뿐만 아니라 무거운 벌금을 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독일 세관 당국을 인터뷰한 벌리너 짜이퉁은 그러한 관세 조치가 충격적이고 가혹하다고 평가했으며 독일을 제외한 다른 유럽연합 국가는 비슷한 행동을 취한 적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독일의 일부 변호사들은 이 문제와 관련해 독일 연방 헌법수호청에 문의할 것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개인 차량 외에도 스마트폰, 카메라, 여성 의류, 가방, 신발, 향수, 심지어 화장지까지 무려 백팔십 개 품목을 역내 반입 금지 물품으로 지정했습니다. 한편 주 핀란드 러시아 대사관도 자국민들에게 자동차로 핀란드에 들어오는 것을 자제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개인 차량 압수를 허용하는 유럽연합 제재를 언급하면서 러시아 번호판이 달린 자동차로 핀란드를 여행하지 말라고 웹사이트에 성명을 게재했습니다. 아마도 핀란드가 독일의 미친 짓을 따라할지도 모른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